제백오십육 화 죽은 공명과 산 중달 제일 장.
촉나라의 이민족 군부대의 장수교위를 지낸 요립이란 인물이 있었다. 스스로 이르기를 자기 재주가 제갈량에 버금간다면서 벼슬이 낮은 것에 불만을 품고 원망과 비방을 그치지 않았다. 이에 제갈량이 그의 벼슬을 거두고 평민으로 만들어 문산에 귀양 보낸 일이 있었는데 제갈량이 죽었다는 소식을 듣자 눈물을 흘리면서 이렇게 뇌까렸다고 한다.
어, 나는 끝내 월왕 신세로 남게 되었구나. 이제 누가 나를 다시 등용해 주겠는가?
이염 또한 제갈량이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는 크게 소리내어 울다가 끝내 병이 나서 죽고 말았다.
공명이 나를 다시 거두어주면 지난날의 과오를 만회하고 싶었는데 이제 공명이 죽었으니 누가 나를 다시 써주겠는가.
이염이 죽기 전에 남긴 말이었다고 한다. 백낙천의 친구이기도 했던 당나라 시인 원미진은 제갈량의 죽음을 이렇게 읊었다.
난세를 평정하고 위주 구하며 성심으로 탁고에 중임받았네. 재주는 관중하게 뛰어넘었고 묘책은 손자오자 능가했으니 그가 남긴 출사표 늠름도 하고 그가 펼친 발진도 당당도 하네. 공처럼 온전하고 거룩한 덕이 고금에 다시 없음 한탄하노라.
옛 시인들이 그린 제갈량은 추모일색이고 삼국지연의가 그린 제갈량은 거의 신적인 전략가에 가깝다. 그 영향력이 어느 정도였느냐 하면 중국도 아닌 한국 서울 남산의 북측 순환로에 제갈량을 모신 사당 목멱산 와룡묘가 지금도 존재하고 있다는 사실에 의해 새삼 확인된다.
그럼 정사에선 그를 어떻게 평가하고 있을까?
정사 삼국지를 집필한 진수는 제갈량을 이렇게 평했다.
제갈량은 상국이 되어 백성을 어루만지고 예법의 본보기를 보였으며 벼슬자리를 줄여 권력으로 억누르는 일을 제한하였고 성심껏 공평하고 바른 도리를 베풀었다. 충성을 다하여 보탬이 된 자는 비록 원수라도 반드시 상을 내리고 법을 어기고 태만한 자는 비록 친한 자라도 반드시 벌주었다. 죄를 자복하고 사실을 실토한 자는 죄가 무거워도 반드시 풀어주고 헛된 말로 교묘히 꾸미는 자는 죄가 가벼워도 반드시 죽였다. 선한 일을 행하면 그것이 미미하다 하여 상을 주지 않는 일이 없었고 나쁜 일을 행하면 그것이 실오라기처럼 하찮다 하여 문책하지 않는 일이 없었다. 모든 일을 잘 다듬어 그 근본을 다스리고 이름에 따라 그 내실을 기하도록 하였으며 거짓은 입에 담으려고도 하지 않았다. 마침내 나라 안에서는 모두 그를 두려워하면서도 아껴주었고 비록 형사정책이 준엄하여도 원망하는 자가 없었으니 이는 그 마음 씀씀이가 공평하며 타일러 훈계하는 것이 분명하였기 때문이다.
가히 다스림이 무엇인지를 아는 뛰어난 인물로 관중 소하에 견줄만 하였다.
끝문장에 나오는 관중은 춘추시대 제나라의 명재상이고 소하는 유방을 도와 한나라의 기틀을 만든 명재상인데 제갈량은 이들과 견줄만한 불세출의 행정가였다는 것이다. 그러나 전략가로서의 제갈량에 대해서는
생각건대 임기응변과 장수로서의 지략은 그의 장점이 아니었다.
라고 평했는데 태시 십 년 임금께 올린 상소문에서도 진수는
제갈량의 재주는 군사를 다스리는 데는 능하나 기발난 모략은 부족하였으며 백성들을 다스리는 재간이 장수로서의 지략보다 더 뛰어났사옵니다.
라고 아랜 대목이 보인다. 결론적으로 제갈량은 작품에 그려진 것 같은 전략의 신은 아니었다는 것이다. 제갈량의 전략에 대한 이 같은 평가는 근래에 와서는 하나의 흐름으로 발전하기 시작했다. 물론 상대가 약하거나 작은 싸움에서 이긴 사례는 많지만 정작 이겨야 할 본격적인 싸움에서 이긴 사례는 별로 없었다는 것이다. 가령 적벽대전은 본질적으로 주유의 작품이었고 위나라와의 대결에서는 여섯 번 도전 가운데 단 한 번의 승리도 거두지 못했다. 어려서부터 눈칫밥을 먹고 자란 고아 출신의 제갈량은 상대방의 심리를 읽고 이를 응용하는 수싸움 또는 자잘한 전략전술에는 타의 추종을 불허할 만한 재주를 보였지만 위연이 제안한 것처럼 자오곡을 통한 장안의 급습 같은 대담한 전략은 구사하지 못했다.
왜 그랬을까?
그 이유는 두 가지로 추정된다. 하나는 대개의 수재들이 그렇듯 너무 머리로만 계산하기 때문에 확 지르는 과감한 전략을 펼 수 없었고, 다른 하나는 진수가 지적하였듯이 실전에서는 병서에 쓰여있는 정답형 전략 전술이 아니라 상황에 따른 임기응변과 승전에 대한 본능적 감각을 필요로 하는데 야전 출신이 아닌 책상물림의 제갈량에게는 이 점이 부족했다는 것이다.
그런 그가 왜 북벌을 여섯 번이나 감행했던 것일까?
위나라를 없애고 한나라를 일으키는 멸이흥안의 기치 아래 한나라 황실을 복원하는 것이 유비의 뜻이었고 또 자신의 꿈이기도 했다는 그 자신의 설명이 있기는 하다. 그러나 대상은 촉나라보다 국력이 여섯에서 열 배나 큰 위나라였다. 당시 중국 대륙은 수도 일원을 아우르는 사례 또는 사주를 포함하여 모두 십사 개 주로 편성되어 있었다. 이 가운데 위나라가 차지하고 있던 주는 기주, 병주, 사주, 서주, 양주, 연주, 예주, 옹주, 유주, 청주 등 십 개 주, 오나라가 차지하고 있던 주는 교주, 양주, 형주 등 삼 개 주였던 데 반해 촉나라가 차지하고 있던 주는 달랑 익주 하나였던 것이다. 누가 보아도 무모한 도전이었다.
뛰어난 머리를 지닌 제갈량이 그 점을 생각하지 못했을까?
그럴 리가 없다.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었다. 그랬기 때문에 역으로 이공이수의 공격을 감행했다는 해석이 있다. 다시 말하면 공격이 최고의 방어라고 생각했다는 것이다. 그런 시각에서 보자면 그럴 만한 배경이 있었던 것도 사실이다. 우선 위나라, 오나라, 촉나라로 나뉜 삼분천하의 형태가 오래 지속되기 위해서는 솥발을 이루고 있는 세 다리의 크기나 굵기가 서로 비슷해야 된다.
그런데 실상은 하나가 강하고 둘은 약한 일강이약의 구조였다. 여러 설이 있지만 호적 통계로 본 위나라 인구는 사백사십삼만, 오나라 인구는 이백삼십만, 촉나라 인구는 구십사만이었다. 하지만 일부 학자의 주장처럼 후한시대의 중국 총인구를 오천만으로 잡을 때 세금 등을 피하기 위해 통계에 잡히지 않은 인구까지 추가 대입하면 위나라 이천팔백만, 오나라 천오백만, 촉나라 육백만으로 추정할 수도 있다. 이런 상황에서 제갈량의 판단은 시간이 지날수록 촉나라의 군사력이 더 약해지리라는 것이었다. 실제로 촉군은 유비가 데리고 온 장수들과 형주에서 유입된 장수들과 익주 출신의 장수들로 구성되어 있었는데 유비도 죽고 형주도 잃은 상황에서는 앞으로의 인적 자원을 오직 익주에 기댈 수밖에 없었다. 하지만 이런 식으로 해서는 한계가 너무 뚜렷하고 그러다 보면 결국 큰 나라에 먹히고 만다. 이 때문에 제갈량은 국력과 군사력을 보강하기 위해 우선 인구와 물산이 풍부한 옹주와 양주를 얻고 싶어 했다. 그런데 촉나라 바로 위쪽에 위치한 옹주와 양주를 얻으려면 이를 관할하고 있는 위나라와의 싸움이 불가피했다. 이것이 그가 북벌에 나서야 했던 첫 번째 이유다. 두 번째 이유는 내부 결속의 문제였다. 유비가 죽은 후 촉나라 민심이 어수선해지자 권력을 장악한 유비 세력에 눌려있던 태수 유장의 세력과 익주의 본토 세력이 차츰 고개를 들어 촉나라 내부의 갈등과 알력으로 발전하고 있었다. 이를 일거에 잠재우고 힘을 하나로 끌어모으는 데는 외부와의 전쟁만한 수단이 없다. 그러나 전쟁을 치르자면 인력과 물자를 충당해야 하는 백성들의 삶은 아주 거덜이 나고 만다. 제갈량은 그 같은 전쟁을 무려 여섯 번이나 일으켰다. 불세출의 행정가였던 제갈량이 피폐해진 백성들의 참상을 몰랐을 리가 없다.
그런데도 왜 그는 여섯 번씩이나 북벌을 감행했던 것일까?
몸에 지병이 있는 데다가 주역 등에 능했던 그는 자신의 수명을 대략 예감하고 있었을 것이다. 그 남은 시간 동안에 그는 불세출의 행정가답게 촉나라를 잘 다스리는 명재상으로 남을 수도 있었다. 하지만 그 짧은 시간 동안에 취약한 촉나라의 국력을 위나라 수준으로 끌어올리기는 어렵고 또 그런 현저한 격차를 극복하지 못하는 한 촉나라는 조만간 위나라에 먹히고 만다는 판단이 섰으리라. 여기서 그는 승부수를 띄운 것이다. 어차피 지속해나가기 어려운 나라라면 그래도 아직 자기가 살아있을 때 시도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자기 과신적 판단도 작용했을 것이다. 실제로 역사상 재상은 수도 없이 많은데 그 가운데 잠깐 존재했다 사라지는 작은 나라의 명재상에 무슨 큰 의미가 있겠는가. 그의 꿈은 역사에 남는 인물이 되고 싶은 것이 아니었을까. 그것이 북벌의 진짜 동기가 아니었을까.
커다란 전쟁은, 그것도 여섯 번이나 감행된 커다란 전쟁은 이기면 이기는 대로, 지면 지는 대로 역사에 뚜렷이 남는다. 그 결과 오늘도 세인의 인구에 회자되는 역사적 인물이 되었다는 점에서 그의 승부수는 적중했던 셈일까.
제이 장.
그날 밤 하늘도 슬퍼하고 땅도 애통해하며 달도 빛을 잃은 가운데 제갈량은 문득 하늘로 돌아갔다. 강유와 양의는 제갈량이 남긴 명을 받들어 곡소리도 내지 않았다. 법도에 따라 시신을 염하여 감실에 모신 뒤 신복 장졸 삼백 명에게 지키라는 영을 내렸다. 이어 양의는 제갈량이 남긴 비밀명령을 위연에게 전해 후미를 엄호하도록 하고 각처의 군영이 하나씩 하나씩 퇴각하도록 지시했다. 이 시각 사마의는 밤하늘의 천문을 살피고 있었는데 갑자기 큰 별 하나가 붉은색을 띠더니 긴 꼬리를 만들며 동북쪽에서 서남쪽으로 흐르다가 촉군 군영 안으로 떨어지는 것이었다. 그 별은 떨어졌다 튀어오르기를 두세 차례 계속하면서 은은한 소리를 냈다. 사마의는 놀라면서도 기뻐했다.
흐흐흐, 공명이 죽었구나.
그리고는 즉시 촉군을 추격하라는 영을 내렸다. 그러나 영문을 나서던 그는 혼자 중얼거렸다.
공명은 육정육갑의 술법에 능한데 내가 오랫동안 출전하지 않으니 이런 둔갑술로 죽은 척하고 나를 끌어내려는 게 아닐까. 내가 지금 저들을 쫓다가는 자칫 계략에 빠지는 게 아닐까.
그런 의심이 들자 사마의는 즉시 말머리를 돌려 군영으로 돌아가더니 다시는 나가려 하지 않았다. 다만 하후패에게 수십 기를 이끌고 오장원의 외진 산속에 숨어 적의 동태를 살피라는 영을 내렸을 따름이다. 한편 자기 군영에서 잠을 자던 위연은 제갈량이 죽던 날 밤 이상한 꿈을 꾸었다. 머리에 난데없이 두 개의 뿔이 돋는 꿈이었는데 깨어난 뒤에도 괴이적은 꿈이 마음에 걸렸다. 그래서 다음날 행군 삼아 조직이 오자 그를 군막으로 불러 물어보았다.
공이 주역에 박다는 말을 들은 지 오래요. 내 간밤 머리에 뿔이 두 개 돋는 꿈을 꾸었는데 길조인지 흉조인지 모르겠구려. 수고롭지만 꿈의 몽을 좀 해주시오.
그러자 조직은 한참 생각하다 대답했다.
그 꿈은 아주 길조입니다. 기린 머리에도 뿔이 있고 용 머리에도 뿔이 있으니 이는 변화하여 하늘로 날아오를 상입니다.
이 말을 들은 위연은 크게 기뻐했다.
공의 말대로 된다면 내가 한턱 내리다.
조직은 위연과 작별하고 돌아가다가 몇 리 못 가서 상서 비위와 마주치게 되었다. 비위는 제갈량의 죽음을 위연에게 알리러 가던 참이었다.
어딜 다녀오는 길이요?
비위가 묻자 조직이 솔직히 대답했다.
위문장의 군영에 갔다가 해몽을 해주고 오는 길입니다.
해몽이라니?
예, 문장이 머리에 뿔이 두 개 나는 꿈을 꾸었다며 제게 그 길흉을 묻더군요. 그 꿈은 길조가 아니지만 바른 말을 하였다가 무슨 원망을 들을지 몰라 기린과 용을 빗대 길조라는 해몽을 해주었습니다.
그 꿈이 길조가 아닌 것은 어찌 아셨소?
뿔각자는 칼 도자 아래 쓸 용자입니다. 그런즉 머리에 뿔이 났다는 것은 머리에 칼을 사용한다는 뜻이 되니 아주 불길한 꿈이지요.
비위는 섬뜩한 표정을 지으며 조직에게 당부했다.
그 이야기를 다른데 하지 마시오.
예.
조직과 헤어진 비위는 위연의 군영에 도착하자 좌우 사람들을 물리친 뒤에 위연에게 알렸다.
어젯밤 삼경의 승상께서 별세하셨소이다. 임종하시며 거듭 부탁하시기를 장군께서 뒤를 끌어 사마의의 추격을 막고 군사를 서서히 물리되 발상은 하지 말라 하셨소. 여기 병부를 가져왔으니 곧 군사를 일으키시오.
그럼 승상이 하시던 일은 누가 맡게 되는 거요?
승상께서는 하시던 모든 일을 양의에게 맡기셨소. 용병의 비법은 강백약에게 전수하셨고 이 병부는 양의의 명으로 가져온 것이요.
그러자 위연이 언성을 높였다.
비록 승상은 죽었지만 나는 현재 여기 있지 않소이까? 양의는 승상을 보좌하는 일개 장사에 지나지 않는데 어찌 그 같은 대임을 감당할 수 있단 말이오. 성도까지 영구를 모시고 가서 안장이나 하면 되는 것이오. 대군은 내가 직접 이끌고 사마의를 공격하여 공을 세우고 말겠소. 어찌 승상 한 사람 때문에 국가대사를 폐한단 말이오.
하지만 승상께서 일단 물러나라는 유언을 남기셨으니 이를 어겨선 아니 되요.
그러자 위연이 크게 노했다.
승상이 그때 내 계책을 따랐다면 오래전에 장안을 점령하였을 것이오. 내 현재 벼슬이 전장군 정서대장군 남정우인데 어찌 장사 따위의 명을 받아 뒤를 끊는 일이나 한단 말이오.
장군의 말씀이 옳다 하여도 함부로 움직여서는 적군의 비웃음을 사게 되요. 잠깐 기다리시면 내가 양의를 찾아가서 이해득실로 설득하여 장군에게 병권을 넘기도록 하는 것이 어떻겠소?
비위의 제안에 위연은 귀가 솔깃해졌다.
좋소이다.
비위는 위연을 작별하고 군영을 나온 뒤 서둘러 본영으로 가서 양의를 만났다. 그리고 위연의 말을 낱낱이 전하자 양의는 별로 걱정하는 기색도 없이 차분히 말했다.
승상께서 임종하시기 직전에 위연은 딴 마음을 품고 있다고 내게 은밀히 부탁하셨소. 지금 병부를 가져가게 한 것은 그의 마음을 떠보기 위해서였소. 이제 보니 과연 승상께서 말씀하신 그대로요. 뒤를 끊는 일은 백약에게 명하면 되니 너무 염려 마시오.
이에 양의는 영구를 모시고 먼저 떠나면서 강유에게 후미를 엄호하라는 영을 내리고 제갈량의 유언에 따라 군사를 천천히 물리기 시작했다. 위연은 군영 안에서 비위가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있었다. 그러나 오래도록 모습을 나타내지 않자 마음의 의혹이 생겼다. 이에 마대에게 십수기를 이끌고 가 본영의 동태를 살펴오라는 영을 내렸다. 그 후 본영을 살피고 돌아온 마대가 보고했다.
후군은 강유가 맡고 있고 전군은 태반이 본영을 떠나 이미 골짜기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그 말에 위연이 크게 노했다.
이 얼치기 유생놈이 어찌 감히 나를 속인단 말이냐. 내 반드시 그놈을 죽이고야 말리라.
그리고는 고개를 돌려 마대에게 물었다.
어떻소?
공이 나를 도와주겠소?
예, 저 또한 양의에게 원한이 있습니다. 이제부터는 장군을 도와 그를 치겠습니다.
위연은 크게 기뻐하며 군영을 거둔 뒤 휘하 군사를 이끌고 남쪽으로 향했다.
제삼 장.
그 무렵 군사를 이끌고 오장원에 도착한 하후패는 그곳에 촉군 병사가 한 사람도 보이지 않자 사마의에게 급히 돌아가서 알렸다.
촉군은 모조리 물러가고 없었습니다.
그제서야 사마의는 발을 구르며 안타까워했다.
공명이 정말 죽었구나. 속히 추격하라.
그러자 옆에 있던 하후패가 말렸다.
도독께서는 함부로 추격하지 마십시오. 편장을 먼저 가게 하시는 것이 마땅합니다.
아니, 이번에는 내가 직접 가야겠다.
그리고는 군사를 이끌고 두 아들과 함께 오장원으로 달려갔다. 함성을 찌르고 깃발을 흔들며 촉군 군영 안으로 뛰어들었으나 과연 그곳에 촉군은 한 사람도 없었다. 사마의가 두 아들을 돌아보며 말했다.
너희는 군사들을 재촉해 뒤따라오라. 내 먼저 군사를 이끌고 전진할 터이니.
이에 두 아들 사마사와 사마소는 뒤에 남아 군사들을 재촉하고 사마의는 군사를 이끌고 먼저 뒤쫓아갔다. 어떤 산 아래에 도착하니 머지않은 곳에 촉군의 모습이 보이는지라 힘을 내어 쫓아갔다. 그런데 갑자기 산 뒤에서 한 차례 포성이 울리고 함성이 크게 일더니 촉군은 깃발을 돌려 세우고 북을 두드리며 반격할 태세를 취했다. 그러자 숲에서 중군 깃발이 펄럭이며 나오는데 보니 거기에는 다음과 같은 글자가 크게 적혀 있었다.
한나라 승상, 무양우, 제갈량.
이를 본 사마의는 크게 놀라 얼굴이 하얗게 질렸다. 뚫어져라 보고 있는데 중군에서 수십 명의 장수들이 수레 한 대를 호위하며 나오는데 보니 수레 위에는 윤건을 쓰고 학창이의 검은 띠를 두른 제갈량이 깃털부채를 흔들며 단정히 앉아 있었다. 크게 놀란 사마의가 말했다.
공명이 아직 살아있다니. 내가 그만 너무 깊숙이 들어와 계략에 빠지고 말았구나.
그리고는 급히 말머리를 돌려 달아나려는데 배후에서 강유가 큰 소리로 외쳤다.
적장은계 섞어라. 네 놈은 승상의 계책에 걸려 들었느니라.
그 소리에 위군 병사들은 혼비백산하여 갑옷과 투구를 벗어던지고 무기를 버린 채 달아나기에 바빴다. 이 북새통에 서로 밟고 밟혀 죽은 자 또한 헤아릴 수 없을 정도였다. 사마의도 뒤돌아보지 않고 정신없이 도망쳤다. 오십 리쯤 달아나고 있는데 등 뒤에서 위군 장수 두 사람이 쫓아와 말굴레를 잡으며 외쳤다.
도독, 진정하십시오.
그제서야 말을 멈춘 사마의는 자신의 머리를 두 손으로 더듬으며 말했다.
그대로 붙어있느냐? 내 머리가?
두 장수가 말했다.
겁내지 마십시오. 이제 촉군은 멀리 가고 없습니다.
사마의는 한참 숨을 헐떡이고 나서야 안색이 겨우 돌아왔다. 정신 차리고 눈을 떠보니 그들은 다름 아닌 하후패와 하후해였다. 이에 말고삐를 잡고 두 장수와 더불어 새끼를 밟아 본영으로 돌아왔다. 사마의는 장수들에게 군사를 이끌고 사방으로 흩어져 촉군 동태를 살피라는 영을 내렸다.
그로부터 이틀이 지나자 그곳 토박이 백성이 달려와서 고했다.
촉군이 골짜기로 들어올 때는 곡하는 소리가 땅을 흔들고 궁중에 백기도 걸려 있었습니다. 공명은 죽었고 강유를 남겨 군사 일천을 이끌고 뒤를 끊게 하였습니다. 그저께 수레에 앉아있던 공명은 나무인형이었습니다.
이 말을 들은 사마의는 탄식했다.
그가 살아있다면 무슨 수를 써보겠는데 죽은 사람을 상대로는 수를 써볼 수도 없게 되었구나.
이 때문에 촉나라 사람들 사이에는 죽은 제갈량이 산중달을 달아나게 만들었다는 속담까지 생겨나게 되었다. 제갈량보다 나이가 두 살 많았던 사마의는 삼국지연의에서는 이런 식으로 늘 제갈량에 농락당하는 이급 책사로 그려져 있다. 그러나 실제 맥락에서 그렇지 않았다는 것은 나가 싸우지 아니한다는 간단한 계책 하나로 제갈량의 북벌 계획을 무산시킨 탁월한 지략을 통해 엿볼 수 있다. 실제 두 사람은 호적수였고 노회하다는 의미에서는 사마의가 제갈량보다 한 수 위였는지도 모른다. 다만 사마의는 자신의 재능이 밖으로 드러나는 것을 극도로 꺼렸다.
왜?
자신의 재능을 남에게 들키지 말아야 할 꿍꿍이 속 같은 게 있었기 때문이다. 이런 음습하고 위장된 처세로 그는 세인의 이목을 속이면서 조씨왕조에서 사마씨 왕조의 기반을 닦았고 이를 바탕으로 그의 손자 사마염은 마침내 위나라를 없애고 진나라를 열게 되는 것이다. 고대병서인 삼십육 계에 보면 가치부전이란 말이 나오는데 이는 어리석은 체하면서도 미치지는 않는다. 어리숙함을 가장하여 상대방을 안심시킨 후 자신이 얻고자 하는 바를 얻는다는 뜻으로 사마의에게 딱 들어맞는 사자성어였다. 그래서 죽은 제갈량이 산중달을 달아나게 만들었다는 속담까지도 사실은 사마의가 세인의 눈을 속이기 위해 퍼뜨린 소문이었다는 이야기까지 있지만 이는 어디까지나 이설이고 정설은 죽은 제갈량이 산중달을 달아나게 만들었다는 것이다. 이런 정설의 관점에서 후세 사람은 달아나는 사마의를 한껏 비웃는 시를 다음과 같이 남기기도 했다.
혜성이 한밤중에 칠성에서 떨어져도 도리어 공명죽음 의심하며 달아나니 지방에선 지금도 사람들이 비웃네. 아직도 머리부터 있느냐 묻던 이를.
사마의는 제갈량이 죽었다는 확신이 들자 군사를 이끌고 촉군을 다시 뒤쫓기 시작했다. 저간파에 이르니 촉군은 이미 멀리 사라지고 없었다. 이에 군사를 돌리며 장수들에게 말했다.
공명이 죽었으니 이제는 베개를 높이 베고 자도 아무 걱정이 없게 되었다. 이만 돌아가자.
그리고는 군사를 거두어 돌아갔다. 도중에 제갈량이 군영을 세웠던 곳을 지나가게 되어 터를 살펴보았더니 전후 좌우가 너무도 질서정연한 것에 사마의는 감탄을 금치 못했다.
공명은 천하의 기재였구나.
그렇게 중얼거리며 군사를 이끌고 장안으로 돌아갔다. 이어 장수들을 곳곳에 나눠 배치시킨 뒤 각자 맡은 바 주요 길목을 굳게 지키게 했다.
그리고 자신은 국주를 뵙기 위해 낙양으로 향했다. 한편 양의와 강유는 전투대형을 갖춰 천천히 군사를 물리다가 서천으로 향하는 벼랑의 널빤지길 입구에 이르러서야 비로소 상복으로 갈아입고 초상이 난 것을 전군에 알린 다음 조기를 올리고 슬퍼했다. 촉군병사들은 제갈량이 죽은 것을 알자 모두들 머리를 땅에 치고 발을 구르며 통곡했는데 심지어는 통곡하다가 죽는 이까지 생겨날 정도였다. 그런 비통함 속에서 촉군의 선두부대가 벼랑의 널빤지길로 들어섰을 때 갑자기 앞에서 불길이 하늘로 치솟고 함성이 땅을 흔들더니 한 무리의 군사가 길을 가로막았다. 장수들이 크게 놀라 이 사실을 양의에게 알렸다. 이에 양의는 벼랑의 널빤지길을 막고 있는 군사가 누구인지 알아보도록 척후병을 보냈다. 읽어주는 고품격 삼국지는 다음 화도 계속됩니다. 이번 이야기를 재미있게 읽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작품을 해설하는 프롤로그도 꼭 읽어주세요.